안녕하세요. 생활꿀팁의 꿈마입니다. 재활용한다고 모아두었던 아이템으로 살림에 도움되는 아이디어 떠올랐어요. 버리지 말고 이렇게 사용해보세요. 재활용 살림팁 시작합니다. 스파게티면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점심 메뉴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스파게티 했어요. 오징어랑 새우랑 듬뿍 넣은 엄마표 해물 스파게티입니다. 남은 스파게티면은 삼다수병에 보관하기 좋더라고요. 삼다수병 2개를 준비해 하나는 잘록한 허리 부분을 잘라줍니다. 나머지 하나는 끼웠을 때 스파게티면 길이에 맞게 잘라줍니다. 스파게티면 보관함 완성입니다. 남은 스파게티면 넣어볼게요. 스파게티면 보관함 괜찮죠? 새로 구입한 수면 양말 신으면 폭신한 게 기분 좋죠? 그런데 한겨울만 신고 나면 금세 더러워지더라고요. 우리 집 세탁기가 일을 제대로 못하는 걸까요? 한겨울 신고 버리기 아까워 막대걸레로 사용해봤어요. 상대적으로 깨끗한 발등 부분으로 바닥을 닦을 거예요. 대걸레가 커서 양말이 끝까지 안 들어가네요. 이럴 땐 양말 윗부분을 조금 잘라주면 된답니다. 더블 클립으로 찝어주면 청소 준비 끝이에요. 일회용 청소표도 편리하긴 하지만 어차피 버릴 양말 걸레로 사용 후 버리면 여러모로 좋을 듯해요. 주방 몇 번 왔다 갔다 했는데 먼지가 꽤 나오네요. 수면 양말이라 먼지가 잘 닦이는 듯해요. 어떤 유리병은 예뻐서 재활용으로 내놓기 아깝더라고요. 심지어 상표 스티커도 자국 없이 한 번에 제거할 수 있어 좋았어요. 요런 병은 꼭 재활용해줘야겠죠? 재활용할 수 있도록 스티커 제거가 쉬웠으면 좋겠어요. 매일 사용하는 아이템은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두면 좋죠. 실리카겔 모으고 있어요. 눈에 띄는 곳에 둘 거라 예쁜 바구니에 담아두었어요. 쇼핑백으로 만든 바구니에 담으니 더 예쁘죠? 예쁜 이름표도 붙여주었어요.
서랍 정리하다 사용하지 않는 플라스틱 카드 발견했어요. 눌어붙은 후라이팬 설거지할 때 플라스틱 카드 유용해요. 후라이팬에 물 붓고 살짝 끓인 후 카드로 살살 긁어내보세요. 특히 고기 구워 먹은 후 설거지할 때 좋더라고요. 설거지 후에도 남은 기름때는 과탄산소다 넣고 끓이면 깨끗해져요.